중근아 뭐하냐?
저 이제 발목 강화.
발목 강화.
동구 FC 봤는데 이렇게 하더라고요.
<laughs> 야, 너 뭐야? 그 잘했어? 측정? <laughs> 나쁘지 않다고?
나쁘지 않아. 밸런스가 나쁘지 않아.
네가 아, 힘은 없어?
힘은 없는데.
왜 다들 힘이 없대?
기준이 높은 거 아니야?
타고나야 돼 다. <laughs> 야, 딱 봐봐라. 야, 힘 세 보이냐? 힘 약해 보이지? <laughs> 누가 제일 잘 나왔냐? 망갱 잘 나왔냐?
내가 제일 잘 나온 것 같아.
너? <laughs> 각자 다 자기가 잘났다는 거 아니야?
왜냐면 자기가 잘한 것만 기억해.
아, 그래? 야, 오늘은 뭔가 쉽게 이길 것 같다.
이런 날 지던데. 그 말 한 날 지던데.
<laughs> 아니야. 진짜 아마추어 같아. 밑장 빼기 느낌은 안 나.
우리도 아마추어긴 해.
<laughs>
저기 빠르게 가야 돼요.
오, 케빈.
그렇죠. 빠르게 올라가야 된다. 오케이. 올라가줘야 돼요. 없어요, 위에. 오케이. 아이고. 아, 더 올라갔어야 되는데.
안 맞아, 안 맞아. <laughs> 아, 짝짝.
짝짝 올라갔어야 되는데.
올라가는 게 마음에 안 든다. <laughs>
오, 승현이.
승현이 슛 좋던데.
갈라 그래.
한번 때려라. 승현아, 때려라.
때려!
아, 뭐야, 어디가? 쟤 어디 들어가는 거야? <laughs>
되게 자신감 올라가.
야, 저건 준호 형만 할 수 있는 건데.
오. 그러니까 저 스킬 쉽지 않은 건데. <laughs>
근데 여기 뭔가 한 방이 있을 것 같아.
안 봐.
그렇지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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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나왔네. <laughs> 다 해봤다.
그렇지.
여기서 네가 해야 돼. 아우, 까비. 잘 나왔다. 잘 봤다. 오. 뭐야? 슛이었어?
아, 민식이 형이 왜 저걸 못 봐?
상대가
패스야.
오.
오, 큐디오 나이스.
둘이 천생연분이요.
오케이. 좋게.
<laughs>
상대가 저 지금 65. 이게 제가 원래 맨날 70 신다가 이게 딱 맞더라고요. 이게 60, 이게 축구하기 좋은.
오.
우와, 잡았어.
하나 제가 좀 잘하는데 경기에서.
하나 축구?
아, 축구예요?
우리 작년에 우승했어.
아, 약간 나이대 많은 것 같아. 상대가 너무
뭐야, 왜 못 넣냐? 쟤 빼!
민식이 형 왜 두 개 뭐야? 아, 근데 나 진짜 기가 막히게 흘렸는데.
이게 좋은데요, 근데? 나도 흘렸어. 아, 아니야.
아니 그니까 두 개 다 놓쳤어. 민식아 빨리빨리 내려와.
가지고 당황했잖아.
나가 싶으면 빨리빨리 내려와.
약간 그런 거지.
야, 중근아, 너 미드 볼 거야?
그래도 저 아무 데나 상관없어.
윙 가.
아, 근데
근데 너 범수한테 밀리니까 네 윙 가.
요새 폼이 올라오고 있거든요, 요새.
어느 폼?
보셨어요?
아, 너 폼 올린다고?
젊은 피 누구지? 책인가? 혁. 케빈. 누구지? 혁. 갑니다, 갑니다. 오. 뽀록슛 터질 뻔. 제대로 담당이라. 누구야?
어우, 좋았다.
케빈이구나. 아씨, 야 이거 존나 불편한데 여기까지 오면. <laughs> 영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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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도.
와.
넣었어?
좋았다.
나이스 컷.
좋았다.
코치님 나이스. 제 감독, 제 감독.
오른쪽.
줘야지. 아, 이걸 접나요?
아. 아.
아, 타이밍 놓쳤. 오.
아.
와, 이걸 못 넣나요? <laughs> 와, 같이 못 넣은 사람 좋아한다.
와, 여기서 깨알어필하네.
키퍼가 잘한다고 깨라필. 코치님.
민식, 콜해.
콜이라니까 콜 이런데. <laughs>
뛰어, 뛰어, 뛰어. 아유, 저 도박 중독자 저거. 씨. 이럴 때 여기 가운데가 없네.
그러니까 저기 중근이가 딱 받았어야 되는데, 근데 이거 좋았다.
어? 아, 네.
아,
야, 김중근!
중근이 김씨였어?
남씨야.
오야, 어딨어 볼? 아, 까비.
접었다. 코치님, 케빈.
오.
오, 누구요?
영도.
<laughs> 파울 아니야, 파울 아니야. <laughs> 케빈, 케빈, 케빈. 오, 까비. 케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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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빈. 부셔, 부셔. 아, 케빈, 케빈, 부셔, 부셔.
와.
아, 알레. 알 먹었지롱, 알 먹었지롱.
이분 풋살 좀 하시나 보다.
오래 하셨어?
잘하시네.
범수. 아, 근데 아무도 안 뛰는데? 보고만 있는데 공격수가? 라인에서? 아, 접어졌다.
접어졌다.
골대 맞았어.
Nice, nice. Nice, nice!
야, 이거 하나 먹으면 이상해진다. 아니, 공격 찬스가 너무 안 나오는데 우리?
범수 하나.
볼은 오래 갖고 있는 것 같은데 공격 찬스가 오래 안 나와.
그게 대한민국 축구지.
야, 조진. 나이스. 이거 까비.
됐다. 어?
까비.
지났다. 지났어, 지났어. 지났다.
괜찮아, 심판 상대편이잖아. 알아서 부르겠지.
어?
야, 여기서 부른다고.
어?
최감독.
안 들어가는 줄 알았어. 나도.
아, 근데 최감독 이건 잘해. 골키퍼 앞에서 차는 척하면서 드래그하는 거.
주워먹기? 됐다. 됐다.
뛴다, 뛴다.
저거밖에 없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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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야, 뛰어야지.
그래. 너가 잘하는 거 해.
그래.
어?
그래, 저거 잘하긴 해. 저거 얽히고 설키는 거.
오.
잡나요? 아, 범수가 좀 못해졌네. <laughs> 귀여워.
오.
오, 뭐야?
그냥 때려봤는 거야.
내가 때린 건데. 그냥 빨랐다니까. 운동.
근데 나 알긴 알아.
뭘?
니 빨랐던 거.
옛날에 그래도 이 정도는 아니었어. 빠르진 않았지만.
아, 근데 지금 족밥 다 됐지 진짜.
아니, 기다려봐. 6개월만 헬스하면 돼. 요새 운동을 많이 쉬어서 그래. 근육 운동을 많이 해서 그래. 근력 운동을. 알아 니가? 맨날 담배만 피니까 뭘 알아. 씨.
와.
야, 못 찍었다. 씨댕. 아무튼 한 골 먹었습니다.
야, 경수가 이형 줄라 하더라.
얘가 시발점이었어.
개인기 좀 그만 시켜. 누가 목줄 좀 잡아봐.
아, 나 진짜 말 계속했다. 중근이 윙 좋은데? 사이에서 받아주는 거? 그래서 형이가 맘껏 한 거야.
그래. 아, 얘가 잘못했네.
고맙다. 네가 좁혀서 그런 거였어.
그래, 니가.
고맙다. 너 때문에 원하시 됐다.
아, 뒤에서 형이랑 계속 이렇게 올라오시길래. <laughs> 아, 들어가야겠다. 그렇지, 그렇지. 오, 좋다.
사이드, 사이드.
나이스! 너 혼자 해! 그렇지. 선출슛.
오, 기분 좋겠다. 아이고, 꿀잠 자겠네 오늘.
아.
아, 아깝다.
뭐라 말해 말래 이때야.
집중! 그렇지.
어이. 설마 또 세탁?
그렇지. Come on, come on. 아.
오.
오, 빠르다, 저기 수비. 승현이 같다, 약간. 몸이 승현인 줄 알았어. 그렇지.
오.
저 잘한다, 진우 형.
마무리 옆에.
아.
오.
하지만. 하지만.
오.
가운데 가운데. 뒤 뒤.
<laughs> 저게 박자가. 오, 가자.
마무리. 마무리.
터졌다고?
어, 안에
아, 뭐 염증 있어?
아까 주탱이 돌아갔어. 아, 씨.
오, 뭐야? 어? 어? 오! 박지성! 아하! 박지성! 중근아, 골 넣은 다음에.
아.
아니 야 원터치는 죽이는데 왜 그 다음이 뭐야?
아니야, 내가 봤을 때 도는데 힘 다 빼서 그래.
와, 볼터치랑 센스랑. 아니 근데 진짜 잘 돌아놓고서 야 이청용 보는 줄 알았어 약간.
야 지금 한 거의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.
아 진짜요?
아니 그렇게 멋있게 돌았으면 슛해도 되는데.
나랑 종민이. 이번에 오른쪽 볼게. 나랑 종민이. 그래 종민이 우리 안 가자. 중근이가 오른쪽 빼거든.
아, 중근이 백이야?
중근이 많이 지쳤지.
중근이 많이 지쳤지.
너 윙백 할 거야, 윙 할 거야?
저 윙백 하라는.
그래? 근데 윙처럼 뛸 거지?
아까 혁영처럼.
어우, 승현이 잘해. 안정감 지려.
나이스.
너라 너라.
나이스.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
이제 좀 게임이 풀리네, 게임같이.
오전에 뛰고. 됐다.
아, 영도 저기가 난데?
공 쳐도
높게 튀어가지고.
아, 헤딩하려고 했는데 카렌스에 막혀있다. 카렌스 5천 봐.
우리 아닐걸? 나이스! 탱굿! 전환 되냐?
됐다.
됐다. 오이 나이스. 1대1 해봐! 해봐! 아유 씨.
뭐야, 저 누굴 보고 패스한 거야?
드리블은 항상 좋아.
패스가.
드리블은 항상 잘해.
아, 까비.
오이 수양굿.
오! 시네루.
영상 마무리!
슈팅! 슈팅!
오발이다.
와!
영도 오늘 노골이야?
오늘 안 되네.
한 골도 못 넣은 것 같은데?
상대가 아예 의욕을 상실했는데?
아, 못 넣었네?
어이. 주고받아, 주고받아.
오. 형이가 망치죠?
와, 돗자리 깔면 되겠네, 까비.
와, 씨.
와, 까비 누구야?
승현이?
와, 씨.
리스펙 좋았는데.
저 돌아줘야지, 뭐해. 전환, 전환, 어디 봐, 전환.
오. 이 아저씨 늘 것 같아 하나?
저 사람 잘한다. 저 사람 잘해. 국민이는 공 안 달리면 빠르다.
종민이 off the ball로 빨라. 공 도착하면 느려져. 나랑 비슷해.
근데 침착해. 볼 잡고.
어.
아, 아.
아, 까비.
중근이가 그냥 미드를 잘 할 줄 모르는 것 같아. 윙 가니까 오늘 좋던데?
근데 원래 미드 뛰지 않았어? 원래? 처음에?
아니야.
아르마다 왔을 때?
몰라, 아르마다 몰라. 아르마다 미드 볼 사람이 없잖아.
그렇긴 하지.
아르마다에서 최준호도 미드. <laughs>
아니, 아르마다 그 운영진이 최준호 미드를 좋아해.
아, 진짜?
그래서 왜 그런지 모르겠어.
거기서는 운반이 되잖아.
야, 씨.
와, 뭐야. 와, 하나 했다.
누구야?
야, 근데 영도가 존나 빠른데 맨날
어.
빨라.
슬렁슬렁 뛴다.
어.
고생했어. 아유, 빠른데? 왜 빠른데?
빠르지?
<laughs> 엄청 빠른데? <laughs> 아, 평소에 안 뛰네 그냥. 나 깜짝 놀랐어. 거기까지 뛸 줄은.
아니, 오늘 골을 너무 많이 놓쳐가지고 골 받았나봐.
그런 거 같아.
여기서 한동안 계속 볼 못 받았잖아.
어. 그러니까 어우씨.
다음 주 대회래, 영도.
다음 주 대회라고? 그래서 못 나온대? <laughs> 우리 일요일 경기야.
코치템도 다음 주 대회 아니에요?
일요일 다음 주 일요일?
어, 저녁.
아, 그럼 일요일 경기.
아, 일요일 경기야?
일요일 돼요?
조심해서 내려와.
일요일 대회 경기 아니에요?
들어가세요.
12시.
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
오, 때깔 좋네. 오늘 메뉴 어때?
오늘 메뉴 나 빼.
나 빼?
승리의 감자탕.
<laughs> 충분히 이겨서 엄청 좋아하던데. <laughs> 그러니까 너 마지막에 생백 봐서 약간 삐진 거 아니야?
승리 좋아하죠. 언제요?
생백 봐서 아니야?
아니.
<laughs> 아, 그래?
재밌었는데 생각?
야, 범수가 칭찬 한번 해줬어. 너 수비 딱 해가지고.
아, 진짜?
어. <laughs> 확실히 속도가 있으니까. 근데 하나 먹혔잖아.
언제요? 아, 그거?
어.
심판이 완전 저요?
<laughs> 야, 너 희망 포지션이 어디야? 희망 포지션. 어.
공미?
공미?
그나마 공미?
그래, 공미?
그러면 이제 공미도 사실 침투를 좀 하잖아요.
어. 아, 너는 침투형이다. <laughs>
드시죠 이제.
어. <laughs>